25년도에 SG 본사랑 진짜 특별하게 준비한 모델이 있어요. 이거는 진짜 이게 계속 스크린 골프를 칠 때 기존까지 싼 저렴한 모델은 벙커랑 러프 매트가 없었어요. 지금까지 저렴한 모델이나 중소기업 모델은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SG 본사랑 진짜 맞춰가지고 가격은 골프존 중고랑 비슷해요. 1450에서 1500만 원 정도 합니다. 대리점마다 살짝 금액 차이는 있겠지만 1450에서 1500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요 시스템인데 요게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기존에 2천만 원 하던 거예요. 원래 SG P2 모델인데 형태는 좀 바뀌어서 나옵니다. 요 모니터 본체 요거는 이전에 나왔던 거고 이게 바뀌고 센서는 같아요. 센서는 천장형 센서로 이렇게 갖고 오고, 특히 이번에 좋은 거는 요 프로젝트가 5000 안시 레이저로 나옵니다. 진짜 현격한 거예요. 좋아진 거예요. 레이저로 나오고 이 금액이 골프존 중고 금액에 맞춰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회원님들은 골프존 중고를 사시는 게 나은지, 골프존은 15년도인가 단종됐죠. 골프존 중고 사시는 게 나은지, 이거 새 거, 이건 새 겁니다. 중고가 아니고. 그래서 AS도 1년 동안 당연히 되고요. AS도 1년 동안 되고, 회원님 SG 골프를 가보시면 치셨던 시스템이에요. 이 시스템이 똑같습니다. SG 골프 치셨던 거 한번 그냥 칠까요? 그래도 왔으니까 뭐 100 정도 놓는다고 하면 이렇게, 어우, 시스템은 완벽하지요. 요 110, 제가 120 이렇게 시스템은 완벽한 시스템이니까 이 시스템이 신품으로 나온 거예요. 신품으로. 진짜 좋죠. 그렇게 해서 가장 큰 장점, 벙커 매트랑 러프 매트가 요게 있습니다. 새롭게 요게 있어서 이거 금액만 해도 굉장히 큰 거죠. 그 다음에 4명 게임 장수도 중요한 게, 게임 장수가 이 게임이 400여 개가 들어있어요. 원래 SG P2 하던 거라서 400여 개 훌륭히 들어있고요. 게임은 6명까지도 할 수 있어요. 일반 SDR 모델은 4명만 되잖아요. 게임도 6명까지 되고 포섬 게임도 됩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하던 거랑 똑같아요. 기존에 스크린 룸에서 쓰던 거랑 똑같습니다. 대신 전제 조건이 붙어요. 전제 조건은 뭐냐면 비상업용이에요. 이걸 갖다가 게임장, 스크린 골프장을 차릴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회사 복지용, 개인용, 요런 용으로. 그러니까 이 SG에서 저희랑 같이, 이건 한시 모델이에요. 25년도 한시 모델인데 SG랑 저희랑 해서 중고 시장이 너무 시스템이 오래되고 너무 그래서 중고 시장의 가격에, 골프존 중고 가격에 맞춰서 시스템을 출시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비상업용으로만 가능하고요. 시스템은 뭐 더 이상 제가 설명 안 해도 알 거예요. SG 치시는 분들은 다 알 거니까. 그렇게 이거 치면은 예를 들어 이번에도 치고 데이터 와, 살짝 조금 이렇게 치고요. 치고 나면 스윙 플레이트도 뭐 이거 스윙 모션도 당연히 있고, 그 다음에 스윙 모션도 당연히 있고요. 여기는 저희가 시타실 아닙니다. 기존에 조금 가다, 그 다음에 통계 기록이나 임팩트 데이터나 이런 데이터도 내가 어디로 쳤는지 뭐 이렇게 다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임팩트 거리 45도 view도 되고, 요 view도 내가 어떻게 쳤는지 요것도 다 되고, 연습용으로는 아무 문제가 없죠. 연습용으로 스윙 모션도 스윙 모션에서 내가 원하는 대로 이제 뭐 내 각도 같은 걸 다, 아이고, 각도 같은 걸 다 원하는 대로 해서 정할 수가 있고요. 그렇게 해서 연습용이나 게임용으로는 정말 훌륭합니다. 게임이 400개가 넘으니까. 그래서 이걸 하실 때 나는 중고 사는 게 좋은지 아니면 골프존 중고 사는 게 좋은지, SG AS 기간 보증 받으면서 SG 신품 사는 게 좋은지 요거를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좋은 기회에 25년도 정말 좋은 기회에 한번 왔으니까 고민만 하시면 돼요. 골프존에 너무 익숙하지 않다 그러면 SG 새 거 사는 것이 좋을 거고, 나는 골프존을 떠날 수 없어 그러면 그냥 골프존 중고를 사면 좋은 거고, 요렇게 판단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